안녕하세요. 싱글싱글라이프입니다. 오늘 영상은 ios 십칠의 새로운 기능 중 하나인 누끼따기 이미지로 스티커 만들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기능을 통해 사진 배경 지우기 뿐만 아니라 사진 합성까지 가능해 자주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누끼따기를 할 이미지로 이동합니다. 이미지를 길게 눌러 누끼따기를 합니다. 추가 옵션에서 스티커 추가가 나오죠? 이걸 선택합니다. 옵션 메뉴가 나오는데요. 재정렬을 눌러볼게요. 마이너스 부분을 누르면 삭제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순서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효과 추가를 선택해 볼게요. 원본 윤곽은 흰색 테두리를 만들어줍니다. 만화는 만화 그림체로 변경을 해줍니다. 볼록화는 입체형 스티커 형태로 만들어주는데요. 그리고 빛나는의 경우에는 색상으로 넣어주게 되네요. 완료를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추후 스티커를 길게 눌러 옵션을 통해 변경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이번에는 누끼따기를 한 이미지를 다른 사진에 합성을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자체적인 방법이 없어 인스타 또는 사진 편집 앱을 이용해서 사진 합성을 했는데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아이폰 누끼따기 스티커를 활용해 간단하게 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는 사진 합성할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상단에 편집을 눌러주세요. 마크업을 눌러주세요. 그리기 도구에서 플러스 추가 보기를 눌러줍니다. 스티커 추가를 선택합니다. 사진 합성을 할 스티커를 선택해줍니다. 위치도 정할 수 있고 크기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눌러주면 사진 합성이 완료가 됩니다. ios 십칠 기능 알아보기 영상은 계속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